저는 이제 이 길 가기 전에 어, 아버지가 이렇게 많이 보였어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사회생활 할 때도 아버지가 보이고, 그러면 이제 우리 아버지는 깨끗하게 입고 나오세요. 좋은 일이 많았어요.
어,
뭐 돈이 들어오거나, 예, 그리고 이제 또 뭐 이렇게 이사를 가거나 좋은 일만 있었어요.
네, 네.
예.
어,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사실 이 중년층들이나 뭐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부모님을 이제 떠나 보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네. 예.
근데 이 돌아가신 부모님이 꿈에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종종 있죠.
예.
네.
그래서 이게 그냥 본인이 그냥 부모님을 그리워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나한테 어떤 일이 생기려고 하는 건지.
예, 좋은 일과 나쁜 일.
아,
이제 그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 구분, 그 분별을 하는 것은 부모님이 어, 이렇게 살아서 왜 옷을 이렇게 깨끗하게 입으신 분도 있고, 그냥 허름하게 입으신 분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돌아가시면 깨끗하게 입고 계시는 분도 있어요. 어, 깨끗하게 입고 계시는 분 모습으로 보면 집안에 경사가 날 일이에요.
음, 네. 음,
예, 경사가 뭐 뭐냐 하면 뭐 자손이 결혼을 하거나 뭐 복권을 사거나 진급을 하거나 뭐 문서를 지거나 다 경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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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이제 옷을 허름하게 입고 좀 처, 초라한 모습으로 보이면 집안에 우환이 생긴다는 징조예요.
음, 네.
예, 자손들이 아프거나 자손의 이별수가 들어있거나 사고가 나거나 다치거나, 예, 그래 안 좋은 일.
아, 네. 네. 아, 음.
그것 때문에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아, 저는 웬만하면 나- 그 돌아가신 할아버지나 꿈에 나오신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그냥 좋은 모습으로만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 그렇지요. 나쁜 일이 생기면 <laughs> 안 되지. 세상 일이 좋은 일만 있어야지요.
어, 그쵸.
예, 예.
그쵸. 그럼 선생님께서도 이런 돌아가신 분들 꿈이나 꿔보신 적이 있으세요?
예, 저는 이제 이 길 가기 전에 어, 아버지가 이렇게 많이 보였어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사회생활 할 때도 아버지가 보이고, 그러면 이제 우리 아버지는 깨끗하게 입고 나오세요. 좋은 일이 많았어요.
어, 네,
뭐 돈이 들어오거나, 예, 그리고 이제 또 뭐 이렇게 이사를 가거나 좋은 일만 있었어요.
네.
예.
어,
살아서 그 자손들이 효도를 했거나 부모에게, 그리고 또 이제 부모가 너무 좋아했거나, 이제 이렇게 해야 나오죠.
네, 네. 그러면 돌아가신 분들 이제 제사나 이런 거 잘 지내드리는 것도
예, 요즘은 제사가 없어요. 없어졌는데 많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 추세예요.
아우, 그거 진짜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저는 제사는 지내야 된다고 봐요.
네. 어,
조상님들도 어, 육신만 없다 뿐이지 혼이 있어요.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아니 손도 발도 없는데 어떻게 뭘 먹지? 근데 이제 우리가 왜 아주 우리 이제 이거 이 선생님이나 이런 여기 오신 분들은 젊잖아요. 잘 모르죠.
네.
그러니까 제사는 지내야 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 제사를 지내고 살아 효자가 죽어 효자라고 제사 잘 지내고 어, 살아서 잘 섬기고 그러면 꼭 꿈에 그렇게 나타나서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을 다 선몽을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면 자식 입장에서는 일단 첫 번째는 살아계실 때 효도하는 거.
당연하죠.
그리고 두 번째가 돌아가시고 나서도 제사라든지 이렇게 대- 잘 대우해드릴 것.
예. 예.
아, 그렇게만 한다면 뭐 하늘에 계시다고 하셔도 잘 이렇게 알려주시러 꿈속으로 나오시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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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